지금부터 2023 서울 AI Young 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의미 있는 포럼에 함께하고 계신 전국의 대학교 AI 동아리 회원 여러분, 오늘 포럼이 창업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고 실질적인 창업으로 이어지는 소중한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로 안구건조증과 거북목 증후군이 직장인에게 대표적으로 발생하는 VDT 증후군인데요. 일단 잘못된 자세 및 안구를 탐지를 하고 그거에 따른 교정 피드백을 거북목과 눈 깜빡임 피드백으로 제공을 합니다.
현재 글로벌 웹툰, 웹소설 시장은 한 가지 고질적인 문제가 존재합니다. 바로 작가 리소스 부족 문제입니다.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자 저희는 캐릭터 SNS 어플 AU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퍼즐 추리 모바일 게임을 보면서 즐기면서 방탈출 보드게임을 좋아하는 영미권 유저들을 첫 타겟으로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약 10조 원 규모의 퍼즐 게임 시장을 타겟팅하고 있고요.
간암은 5년 상대 생존율이 낮고 사망 통계도 2위를 차지할 정도로 상당히 위험한 질병으로 잘 알려져 있고, 말기에 이르기까지 아무런 증상이 없는 그런 침묵의 장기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부분에서 보다 정확한 그리고 정량적인 측정 방식과 자동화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가 여행 정보와 예약 정보 등을 수집을 하고 나서 이를 실제로 지도 위에다가 올려놓는 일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을 사람이 없이 인공지능이 한다면 어떨까라고 하는 문제의식에서 관계추론 인공지능 에이전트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